이야, 국정이 하도 요동치니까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요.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이재명 대표는 단식 농성을 선포합니다. 관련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무능폭력 정권을 향해 국민 항쟁을 시작하겠습니다.
잘한 거죠.
민주주의 파괴에 맞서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를 회복하겠습니다. 그 맨 앞에 서겠습니다. 사, 즉 생의 각오로 민주주의 파괴를 막아내겠습니다.
좋아요. 사직생이 가고. <laughs>
마지막 수단으로 오늘부터 무기한 단식을 시작합니다.
자, 마지막 수단이라는 표현을 쓰네요.
오늘 이 순간부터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무능폭력 정권을 향해
자, 드디어 이재명 대표가 칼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식 농성을 하고 있죠. 어, 물 드시면서 이제 단식 농성하는 거예요. 자, 윤석열 대통령의 역사 인식, 국민을 바라보는 태도, 국제 정세, 경제 감각 다 보면 다 빵점입니다. 어, 제가, 제가 봐서는 그래요. 이재명 대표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밖에 사실 없죠. 강하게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동안에 많이 참았잖아요. 일 년 벌써 몇 개월이고 일 년 한 오 개월 참았나요? 어, 대통령 취임하고 오월 달에 취임했으니까 일 년 한 뭐 사 개월 정도 되는데, 예, 그동안에 계속해서 야당 대표와 야당과의 대화를 거부합니다. 협치를 거부합니다. 국회 의석수도 없는 것이 왜 야당과의 대화를 거절할까요? 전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것은 국회를 통한 어떤 그 정치 활동을 전혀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사표시죠. 어, 정치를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냥 검찰 수사와 탄압만 하겠다는, 수사와 압수수색, 그걸로 자기 멋대로 이제 여태까지 끌고 왔었잖아요. 일 년 뭐 사 개월을 그렇게 끌고 왔습니다. 국민들은 지쳤죠. 힘들고. 어, 계속해서 우경화 정책, 전체주의 정책, 자유주의 정책, 지 말로는 자유라고 하지만은 전혀 자유가 없는 자신들만의 가진 자들만을 위한 자유, 어, 정책을 계속 추진했었잖아요. 예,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이재명 대표의 지금 단식 선언은 적절해 보이고 아주 잘하고 있는 거죠. 더 강하게 싸워야 됩니다. 민주당 의원들, 지금 민주당에서 여러 의견들이 갈리는데 이 핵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서는 똘똘 뭉쳐 있어요. 오직 <laughs> 이 주제 하나만 갖고는 똘똘 뭉쳐 있어요. 나머지 뭐 윤석열 탄핵이라든지 기타 뭐 특검이라든지 여러 어, 윤석열 정부에 대하는 태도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어, 윤석열 처가의 비리, 김건희의 비위 이런 쪽에 대해서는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민주당 최고위들 다 모였네 보니까.
정청래 의원도 있고, 어, 옆에 고민정 의원도 있고, 이런저런 얘기 이제 나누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이 한심한 정권을 어떻게 몰아내야 될지 고민을 진지하게 해봐야 됩니다. 끝내야 되죠. 이렇게 이제 저희가 삼 년을 넘게 더 기다릴 수가 없어요. 한동훈은 또 여기 대해서 뭐라고 또 깐죽거리대요. 보니까. 깐죽거리는데 이렇게 어, 단식한다고 개인적 비위가 없어지느냐 이런 깐죽거림을 또 해요. 황당한 얘기죠. 어, 황당한 얘기예요. 일 년 반 동안 이 년 넘게 그 전부터 수사했으니까 이, 삼 년 넘게 계속 수사했으면서도 불구하고 구속영장 한번 제대로 못 친 어, 검찰이잖아요. 압수수색을 삼백 번 넘게 했, 했고 하고 나서도 나오지 않으면 패배죠. 한동훈의 패배죠. 말이 안 되는 거. 검찰권의 남용입니다. 이건 음, 어떤 사법 만연 사냥이죠. 사법 사, 어, 사냥이죠. 수사 사냥. 에, 토끼몰이식 사냥이라고 어, 소위 말하잖아요. 예, 그런 작태를 통해서 이재명 대표를 구속시키려고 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장 강력한 야권의 대선 주자 후보이고 국민적 지지도가 엄청 높이, 높기 때문이죠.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지지도가 엄청납니다. 민주당 내에서도 칠십칠 점 칠 퍼센트로 당선이 됐어요. 대표에. 그 인기가 날로 치솟아서 지금 뭐 팔, 구십 퍼센트 될 겁니다. 지금은. 음, 에, 천하무적입니다. 이재명 대표. 어, 야, 에, 한동훈 윤석열 검찰에 삼백 번이 넘는 압수수색을 당당히 견뎌내고 어떤 증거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비위 행위를 저질렀다는 어떤 증거도 나오지 않았어요. 서영교 의원과 고민정 의원이 얘기하고 있고, 어, 지도부가 다 모였네 보니까 싹 다 모여서 어, 단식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죠? 어, 거리 나가서 더 야멸차게 그냥, 어, 야무지게 막 싸워야 됩니다. 이제 탄핵, 탄핵하고 물러나라 하고 막 싸워야죠. 국민들이 요구하는 건 그거잖아요. 어, 수, 일부 수박 의원들이 아, 동참을 않고 있지만은 해야 됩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번 공천에서 공천혁명을 이루어야죠. 백육십팔 구속이나 줬는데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야당이. 그런 이야기들 비판, 비난 많이 받, 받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비난들 다 떨쳐내시고, 어, 우뚝 서서 이백 석 이상 당선해서 반드시 윤석열 정권을 끝장내도록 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표의 단식 영상이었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뷰였습니다.